XIA 이천이십사 ENCORE CONCERT Chapter 원 Recreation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정말 어제도 공연하면서 느꼈지만 첫 곡부터 이렇게 여러분들이 일어나실 거라고 정말 생각 못했는데 오늘 열기가 아주 대단한데요? 심지어 어제도 놀랐었거든요. 벌써 일어난다고? 노래하는 와중에도 안 돼! 벌써부터 이러면 어떻게 할 작정이야 이런 마음으로 어, 노래를 했었는데 오늘은 뭐 뭔가 무슨 군대 제식처럼 예, 딱 맞춰서 일어나시고 예, 그 함성 소리가 어, 그 어느 때보다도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앉아주세요. 예, 어, 어우, 또 말은 너무 잘 들어. 예. <laughs> 아니 그 사실 이번 이 공연은 작년 연말에 어, 제가 처음으로 선보였던 어떻게, 어떻게 보면 새로운 형태의 Recreation이라는 어, 콘서트 타이틀명으로 했었던 공연인데, 사실 Recreation이라는 뜻이 이제 라틴어로 회복하다, 뭐 위로받다, 어, 그런 의미가 있어서 어, 여러분들이 이 또 제가 거의 콘서트를 연말에 하는 콘서트였다 보니까 어, 그 일 년 동안의 그런 모든 걱정, 근심 혹은 아픔 모든 걸 다 떨쳐버리시고 이 콘서트를 위해, 그 콘서트를 통해서 위로받으시라, 회복하시라 하는 마음으로 어, 준비했던 타이틀명이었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너무나 열화와 같은 어, 이 공연을 여기서 끝낼 수 없다. 어, 막 그런 여러 여러분들의 그런 함성과 그 어느 때보다도 좀 컸어요. 네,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서 적당한 때를 이렇게 보다가 어, 제가 뮤지컬 드라큘라를 또 하고 있었고 지방을 또 갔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들을 다 잘 정리하고 또 새로운 마음으로 이렇게 좀 임할 수 있는 시간대를 잘 해서 그게 어제와 오늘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또 만나게 되었는데, 사실 여러분들이 어, Recreation 콘서트를 레크콘이라고 네, 짧게 얘기해 주신 것도 알고 있었고, 또 공연이 끝나고 나서는 아까 제가 이제 위에서 외쳤잖아요. 레전드 크레이지 콘서트다. 예. 어, 그러니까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이제 팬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콘서트를 얘기해 주셨다는 겁니다. 오해 안 해주셨으면 좋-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그런 너무나 사랑을 많이 해주셨던 콘서트여서 오늘 이렇게 또 앵콜이라는 어, 타이틀을 가지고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과 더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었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이번에도 역시나 어, 작년에 제가 제대로 처음 해본 밴드 세트으로만 했었던 콘서트였는데, 오늘도 그 앵콜 콘서트이기 때문에 최고의 마스터분들을 모셨습니다. 어, 어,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위트 있으시고 재밌으시고 뭐 실력은 말할 것도 없으신 분들인데 또 어, 따로 소개는 어, 또 하는 시간이 있을 거고요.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앵콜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기존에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셨던 곡들을 기반으로 어, 준비를 했는데, 또 뭐 한두 곡 바꾸어서 앵콜로 하기에는 제가 공연하면서 재미가 없어서 어, 꽤 많은 곡들을 앵콜치고는 많이 바꿔왔습니다. 어제 보시, 보셔서 인정하시죠? 이렇게 약간의 막간의 자랑을 하고 <laughs> 어, 그래서 이번에 콘서트는 그냥 앵콜이라고만 타이틀을 하기에는 아쉬워서 일 점 오 챕터 일 점 오 어, 그렇게 지어보고 싶었고요. 사실 어제, 어제도 오셨던 분, 아니 거짓말, 뭐 대부분이 왔다고? 뭐 이분들은 좀 공감을 해주실지 모르겠는데, 오늘 아침에 제가 너무 행복하게 이제 공연을 잘 끝마치고 이제 잠을 잘 자고, 어제도 이제 샤워하면서 그 손준호의 그 공포게임 하는 거 보고, 아, 나 진짜 난 매일 봐. 또 보면서 또 못 찾았던 디테일들을 찾아내면서 또 이제 웃다가 이제 잠이 들었는데 일어났더니 딱히 잠을 잘못 잔 건 아닌데 목이 너무 아픈 거야. 아, 나 진짜로. 나 그래서 어? 어 뭐지? 내가 잠을 잘못 잤나? 이러다가 어, 그건 아닌 것 같은데 하다가 생각을 해봤더니 오늘 왔더니 댄서들도 이러고 있는 거야. 어, 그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어제를 안 오신 분들은 뭐 무슨 말인가 싶을 텐데 좀 이따 느끼실 수 있어요. 예, 제가 똑같은 고통을 어, 제가 호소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괜찮으세요? 예, 앞에 한 두, 두세 분이 이러시는데, 아, 예. 너무 예, 빡세게, 예, 정말 이렇게 많으신 분들 격렬하게, 저는 어제 너무 격렬하게 했거든요. 제가 어제 갑자기 막 필이 꽂혀가지고 그 얼마 그 짜, 길지도 않은 머리카락을 휘날리겠다고 했는데, 아우, 지금 그런데 어, 여러분들도 뵈니까 어, 또 힘이 나고, 예. 그리고 또 저는 항상 공연을 거의 삼 일씩 하는데 이번에는 앵콜이니까 이틀만 하잖아요. 나 너무 좋아. 여러분들, 그게 그러니까 나는 그거야. 삼 일을 당연히 여러분들을 만나뵈는 것도 너무 좋지만 어, 그만큼 아쉬울 때 떠나라. 내, 아, 섭섭하다. 내가 더 섭섭하지. 예, 그게 대신 내일이 없잖아. 난 모든 걸 오늘 쏟아부을 거야. 예, 내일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마음의 준비를 하시고 오신 거죠? 어, 어제는 여러분들이 물론 평상시보다는 잘해주셨는데 아무래도 내일이 있다라는 생각이 조금 아끼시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예, 정말 그냥 공연이 끝날 때쯤 여러분들이 못 걸을 정도로 서로가 서로를 부축해줄 정도의 그런, 난 그런 모습을 보고 싶네? 어, 너무 말이 좀 길었죠. 예, 뭐 재밌는 얘기들 또 여러분들과 담소는 또 이따가 나누겠고요. 어, 그 다음 곡 부르기 전에 여러분들께 부탁드리고 싶은 게 이제 아무래도 밴드 셋이다 보니까 뭐 코러스나 이런 것들이 많이 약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같이 함께 해주셔야 되는 게 이번에 부를 엑스송이라는 노래에서 어, 네. 여러분들이 양을 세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양 네 마리까지죠. 양 네 마리까지만 세워주시면 되는데 무슨 말인가 싶으실 텐데 한번 따라해봐 주세요. 그냥 양 한 마리, 양 두 마리, 양 세 마리, 양 네 마리.
다 같이 one, two, three, four. 뭐 음은 제 각각이지만 예, 뭐 리듬은 너무 좋았습니다. 이게 이제 한번 연습만 해볼게요. 하나부터 열까지 내 맘에 쏙 들어 에이비씨디까지 세다가 까먹어 동해물과 백두산도 소용없어 미치겠어. 완벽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준비됐죠? 네. 그 다음 곡 부르겠습니다. 엑소!